안녕하십니까? Light and Salt의 변 Amen입니다. 일본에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긴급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강제성은 그렇게 다른 나라처럼 유럽처럼 없지만은 그래도 일본 사람들의 문화를 생각할 때는 아주 강력한 명령입니다. 저도 해외에서 많은 분들이 사망을 하고 또 슬픈 이야기들이 많이 들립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그들을 경외하고 그들을 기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검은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자세히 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계시된 것과 지금 현상이 꼭 맞아떨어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의 제일 처음 시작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경의 제일 처음 시작은 천지창조입니다. 그런데 천지창조의 목적이 아주 잘 나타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가? 예? 천지창조의 목적은 안식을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 창조입니다. 에덴 동산, 낙원을 창조해서 하나님이 그 낙원에 사는 모든 천지 만물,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인간과 교제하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낙원에서 즐거워하시기 위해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계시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천지 창조의 마지막 기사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낙원을 창조하시고 만족하시고 거기서 안식, 홀리데이, 홀리데이, 거룩한 날을 제정하시고 그때부터 영원한 안식을 선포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영원한 낙원의 천국의 생활을 선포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안식에 대한 그 일 안식년 그리고 영원한 안식을 상징하고, 다시 말하면 천국의 영원한 안식을 상징하는 희년의 이야기는 성경에 쭉 그 다음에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신앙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칠 일째는 다 모여서 일을 쉬고 즐거워하고 안식을 지켜라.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라. 그리고 칠 년째에는 일 년을 통틀어서 그때는 먹을 것 입을 것 걱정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그 전에 다 이 년치를 줄 것이니까 그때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일 년을 푹 쉬고 즐거워하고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일곱 번 안식을 칠 년 일곱 번 보낸 사십구 년째와 오십 년째는 아예 영원한 너희가 이 세상을 떠나서 영원한 천국에서 안식을 누리며 즐겁게 살 것을 믿음으로, 예, 그때는 희년을 보내라. 이 년간 농사도 하지 말고 농, 저절로 난 것들은 다 짐승들이 먹게 하고, 그 다음에 그 거기서 너희들이 즐거워하고 하면서 평화롭게 즐거, 즐겁게 생활해라. 다시 말하면 낙원의 삶을 살도록 명령합니다. 이것이 구약 성경에 쭉 기록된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천국 완, 안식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안식년이나 안식 희년이나 이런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안식을 갖기 위해서, 복을 얻기 위해서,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명령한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모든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잘못하고 상처 주고 나쁜 짓을 하는 사람들 다 무상으로 용서해라. 그리고 너희에게 빚진 자의 빚을 무상으로 탕감해 주어라. 용서, 다, 다 무상으로 탕감을 해 주어라. 그것이 첫째 명령입니다. 두 번째 명령은 너희에게 빚을 지거나 어떤 잘못에 있어서 노예가 된 사람에게 자유를 선포해 주라. 너희 가운데 서로, 어, 서로 자유가 있어야 되지 노예를 속박하거나 해서는 안 된다. 모든 사람을 자유롭게 하라. 이것도 무상으로 해주어라. 세 번째는 돈이 없어서 조상들의 직업이나 토지를 팔았거나 그렇게 했을 경우 그것을 되돌려 주어라. 무상으로 되돌려 주어라. 아예 처음부터 이 칠 년을 토대로 기간으로 해서 모든 계약을 하고 그 칠 년 지나면 다 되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너희 가운데서는 형제처럼 살아야지 노예가 있어서는 안 되고 빈부의 차가 너무 심해도 안 되고 그렇게 하나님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안식년의 명령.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지, 지시고 대신 죽으시고 우리 죄를 씻음으로 해서 이것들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십자가의 공로 안에서는 우리가 모든 죄 씻음을 받고, 십자가의 공로 안에서는 우리가 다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 앞에 자유함을 얻고 사람들에게도 자유하고, 십자가의 공로 안에서는 우리가 영원한 이 땅에서는 약속의 땅 축복의 기업을 얻지만은 저 천국에서도 영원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아서 살 수 있도록 된 것이 안식의 복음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도 우리가 있는 동안에 그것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레위기 이십육 장을 연구하면서 아주 깜짝 놀랄 일을, 놀랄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택한 자녀들이 안식의 명령을 잃어버리고 어겼을 때는 네 번에 걸쳐서 경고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재난을 통해서 경고를 주신다. 첫 번째 재난을 경고를 주셔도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것보다 일곱 배가 더 심한 재난을 주시겠다. 두 번째도 회개하지 않으면 그렇게 또 더 일곱 배를 더 심한 걸 주시고, 네 번까지 회개하지 않으면 그대는 다섯 번째는 강제로 그 땅을 멸하고 회개하지 않은 그 백성들을 그 땅에서 몰아내고 억지로 강제로 안식을 갖도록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구약의 모델인 여호수아기에 나오는 일곱 국가의 멸절입니다. 사백 년, 사백오십 년 정도 기다려도 회개를 여러 번 촉구하도 회개하지 아니하니까 그 민족들을 다 멸하게 하시고 새로운 안식의 땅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우리가 이 재난을 통해서 제가 이 역사를 연구를 해봤습니다. 연구를 해보니까 일 차 세계대전부터 시작해가지고 꼭 하나님께서 네 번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때까지, 그래서 온 민족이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할 때까지 네 번 경고하셨어요. 재난을 통해서. 그런데 그, 그 네 번째가 무엇입니까? 이 차 세계대전입니다. 나치스, 그 다음에 파시즘, 일본의 군국주의, 자본주의, 이런 것들이 일어나가지고 탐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온 세계 약소국가들을 식민지화하고 착취하고 노예화하고 짓밟고, 공산주의 같은 경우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은 스탈린이 일억을 죽였다고, 어떤 사람은 모택동이 육백만을 죽였습니다. 육백만은 타당한 것 같아요. 여러분, 사람이 할 일이 아닙니다. 그걸 통해서 인류가 회개하고 칠십 년 동안 우리가 그래도 평화를 유지하게 하고 살게 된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또 구일일 사태를, 구일일 그 미국의 무역 빌딩 테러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이번, 이번이 또 네 번 재난이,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강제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강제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연을 지켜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창조 질서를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으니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 살아야 될 것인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를 잃어버리고 교만하여 인본주의로 살아가는 죄를 돌이키고 회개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큰 재난, 무서운 전쟁의 재난, 멸절의 재난이 닥치지 아니하도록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회개하고 모든 안식과 축복과 낙원을 회복하고 이 땅 위에서도 그렇게 은혜스럽게 축복으로 살다가 영원한 약속의 신천지를 얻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Amen.